최근 10년간 금융업을 보면 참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네.
은행은 펀드를, 증권은 보험을, 보험은 또 변액을, 새로운 상품을 갖다 팔기 시작했죠.
네.
그런데 미국에서 시작된 금융위기가 결국 우리나라까지 영향을 미쳐가지고 기쁨은 짧고 고통은 아주 긴 그런 현상을 겪고 있죠.
예. 저도 강의를 통해서 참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기쁨, 그런 슬픔 이런 걸 많이 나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싶었습니다.
사실 그 학교에서 공부한 것도 있고요. 수많은 금융자격증을 통해 가지고 많은 지식과 정보를 얻었는데 막상 현장에서 적용하려고 하면 굉장히 많은 부족함을 느끼는데요.
근데 참 그래서 머리로 배운 공부가 아니라 몸으로 배운 공부, 활자로 배운 지식이 아니라 경험을 통해서 배운 지혜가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 부분 되게 많이 공감을 해요.
예.
근데 막상 현장에서 실무를 갖다 적용하려고 보면요, 엄두가 나질 않죠.
예. 그래서 현실 문제를 적용할 수 있는 힘을 금융을 글로만 배운 사람들한테는 제공하고 싶었고, 금융을 경험으로 배운 사람들에게는 논리적 근거를 제공할 수 있는 힘을, 그런 힘을 제공하고 싶었습니다.
지난 10년간 자산관리라는 부분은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어요. 금융회사마다 자산관리 프로그램 하나씩 안 갖고 있는 데 없고요.
네.
덕분에 직원들은 굉장히 많은 공부를 하고 노력을 또 했어야 됐어요. 거기다가 신상품은 또 왜 이렇게 자주 또 쏟아져 나오는지요.
잠깐 다른 업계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네.
삼성전자는 더 이상 통화가 잘 된 휴대폰을 팔지 않습니다. 현대자동차는 더 이상 속도가 빠른 자동차를 팔지 않죠. 삼성전자는 휴대폰으로 소통하는 법을 팔고 있고, 현대자동차는 바람을 즐기는 법을 팔고 있습니다. 우리 금융도 삼성전자, 현대차처럼 고객과 소통하는 법, 경제란 날씨를 즐기는 법, 이런 걸 팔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고 보니까 우리는 고객에 상관없이 그동안 똑같은 상품을 팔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정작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시스템이 아니라 고객이었고, 뭘 사느냐가 아니라 왜 사느냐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창구에서 자산관리라고 하는 부분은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요?
시장, 상품, 고객 이 세 가지로 저는 서야 되는 것 같은데, 고객과 상품의 적합성, 시장과 상품의 적합성, 그리고 고객의 충분한 이해를 바탕으로 한 적극적이고 합리적인 그런 세일즈로 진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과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죠.
네.
현장에 있는 금융기관 직원들은 참 고민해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영업 준비, 영업, 그리고 영업 이후 이렇게 크게 세 가지 과정을 나눴습니다. 영업 준비 과정은 금융업의 과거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그리고 현재 자산관리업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고요. 영업 과정은 시장 분석법, 상품 분석법 이렇게 크게 나눴습니다. 시장 분석법에서는 화폐와 물가시장, 그리고 경제지표와 자산시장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상품 분석법에서는 일반 상품, 그리고 보험 상품, 주식형 펀드, 채권형 펀드, 대안투자 상품, 그리고 해외 상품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업 이후는 실적 관리, 그 다음에 버블과 금융위기 관리, 그리고 rebalancing upgrading 과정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실 영업 일선에 있는 사람들은요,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부터 정리가 되지 않았는데요. 굉장히 잘 구성해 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대화 형식으로 그렇다면 구성하게 된 이유는 뭘까요?
첫 번째는 억지로 하는 공부가 아니라 쭉 보기만 해도 이해가 되는 그런 쉬운 과정으로 만들고 싶었습니다.
쉬우면 좋죠. 근데 실제 도움이 돼야 되잖아요.
두 번째는 실제 영업 현장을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때로는 고객 입장에서, 때로는 직원 입장에서 이렇게 쭉 보시게 되면 자연스럽게 영업 노하우를 익힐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게 온라인 강의잖아요.
네.
집중이 과연 잘 될까요?
그 세 번째인데요. 일방적인 온라인 강의는 듣는 사람을 수동적으로 만들지 않습니까? 대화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직원들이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현장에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가장 중요한 게 네 번째인데요. 마지막은 영업은 일방통행이 아니라 직원과 고객의 쌍방통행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화 형식을 통해서 고객의 니즈를 찾아내는 질문하는 방법, 고객의 질문에 답하는 법, 이런 것을 통해서 영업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게 하려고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과정을 듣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전하실 말씀이 있다면요?
저는 좀 자부심과 열린 마음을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20세기까지 우리 금융업은 기업 대출을 통해서 고도성장을 이끌어왔습니다. 그렇지만 현재는 생산자본주의가 소비자본주의로 변화하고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21세기 우리 금융업은 개인자산 관리를 통해서 안정적인 경제성장을 이끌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그 길에 우리가 있습니다.
현재 금융은 참 많이 지쳐있는 것 같군요.
네, 꿈을 밀고 가는 힘은 이성이 아니라 희망이며 두뇌가 아니라 가슴입니다.